할렐루야. 또 이 눈밭 뚫고 이 새벽을 깨우시는 모든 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21장은요, 소위 뭐 일부분이긴 합니다만 이게 춤의 노래, 칼의 노래라고 하는 그러한 이 별명이 붙어 있는 장인데요. 결국 계속해서 남유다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계속되고 있는데, 사실은 오늘 21장은 원문에 보면 앞에 있는 20장 45절부터 연결이 돼 있어요. 원문에 보면 21장은 앞에 있는 20장 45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앞에 20장 45절로 49절은 하나 어떤 비유였죠? 불붙은 남방 삼림의 비유. 남쪽에 있는 이 삼림, 숲이 이제 불을 이제 내리시는 그 비유였죠. 근데 그 비유하고 요 뒤에 나오는 이 칼의 심판의 이 이야기가 사실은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원문은 그렇게 잡은 것 같은데, 어쨌든간 이 앞에서 이제 남방에 내리신 이 불이 오늘 21장에서는 칼로 다시 표현된 것 뿐이죠. 심판의 불, 심판의 칼로 다시 재해석이 되고 있는데, 오늘 심판의 이 칼의 심판의 참 이 내용들을 보면 그 하나님의 심판이 확정된 심판, 최종적인 심판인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어요. 3절로 4절, 5절만 읽어도 뭐 뒤에 내용들이 다 보이는데요. 3절부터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으리라. 보시면 사실 심판은 악인에 대한 것인데 이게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지 않는다. 이게 참 무서운 얘기거든요. 이런 이야기예요. 4절에 보면 내가 의인과 악인을 네게서 끊을 터임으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라. 남에서 북이라는 것은 전체를 말하는 거죠. 남북, 우리가 남북 통일할 때 우리가 그러잖아요. 남북은 우리의 전체를 말하는 것처럼 예외 없이, 예외 없이 확정되고 철저하게. 5절에 보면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뭐예요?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칼을 뺐는데 칼집에 넣지 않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심판을 완성할 때까지. 그러니까 칼집을 다시 꽂을 생각이 없이 확정되고 그리고 최종적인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21장이 칼의 노래로 불리는 만큼 이게 총 32구절이잖아요. 이게 32구절 중에 칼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구절이 10구절, 그리고 칼이란 말만 15번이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심판의 도구인 이 칼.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21장 맨 위에 제목이 뭐라고 붙어 있어요? 여호와의 칼이라고 되어 있지요. 그런데 이걸 좀 더 그 말씀을 확대해서 보면 지금은 이것이 여호와의 칼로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지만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 칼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칼이 아니라 어떤 칼이죠? 이스라엘을 지키는 칼이었어요. 지키는 칼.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여호수아에서에 나와 있는데 여호수아서 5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을 위하느냐. 자, 칼을 뺀 천사를 만난 거예요. 칼을 뺐어요. 칼집에서 빼가지고 들고 있어요. 묻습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그때 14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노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다는 얘기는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 그게 바로 여리고 전투 앞에 있었던 그러한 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난 모습인데요. 결국은 과거에 보면 이 여호와의 칼이 심판의 칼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지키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였던 그런 얼마 축복의 그런 칼이었죠. 여기 여호수아서에 나와 있는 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천사 미가엘을 의미합니다. 군대 장관은 뭐 예를 들어 가브리엘은 이제 어떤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라면 이 미가엘 천사는 군대 장관, 천사장, 그 천사의 군대 장관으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뭐 계속해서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칼에 대한 좀 칼이라고 하는 단어에 또 꽂혀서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이 칼이, 하나님의 칼이 양면성이 있죠. 이것이 우리에게 심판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칼은 우리를 지키는 칼이기도 하지요. 칼, 검, 그죠? 칼, 검. 그런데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여러분 정말 우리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우리에게 그 칼이 있다는 거야.
누구에게 있다? 우리 자신에게 칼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주셔요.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칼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내게 칼이 있어. 이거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믿는 자들에게 칼을 주셨어. 여호와의 칼을 주셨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6장 17절에 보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 말씀이 성경 66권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호와의 칼이야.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쌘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아주 날카롭다고 했어요. 자, 이 부분을 한번 집중해 보십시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근데 이 칼은 앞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양면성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칼을 가졌지만, 그런 특권이 우리가 가진 존재이지만 그 칼이, 그 칼날이 나의 대적을 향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 칼날이 나를 향할 수도 있어요. 자, 무슨 이야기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멸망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칼이 우리의 최고의 무기, 필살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땅 가운데 재림하셔서 이제 악한 마귀와 악한 무리를 물리치실 때 나와 있는 표현이 뭐냐면 그 입에서 뭐가 나왔다? 날선 검이 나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최종적인 어떤 심판 때도 이 계시록 1장 16절에 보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쌘 검이 나왔다. 계시록 19장 15절에 보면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다. 그 예수님의 입에서, 재림하신 예수님의 입에서 칼이 나왔다. 진짜 칼이 평평평 하고 무슨 화살처럼 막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무엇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심판과 모든 멸망을 지금 심판하시는 장면이지요. 이것이 마찬가지. 오늘도 마지막 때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최고의 무기가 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공격하는 마귀를 무찌르고, 그렇죠? 우리의 이 전신갑주가 되어서 무찌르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이 특권이 우리한테 있음을 여러분을 믿으시고 우리에게는 그 검을 사용하시길 축복합니다. 그죠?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 말씀을 가졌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하느냐, 말씀이 하나님의 이 여호와의 칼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그 칼 앞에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이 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우리에게 심판이 될 수도 있음을 우리가 엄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불과 같은 거예요. 내 손에 불이 있어요. 근데 이 불을 잘 사용하면 그 불을 가지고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그 불을 가지고 요리를 할 수도 있지만 그 불을 잘못 사용하면 그 불 때문에 내 인생이 나 스스로 내 인생을 불사를 수 있는 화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호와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 축복이 될 수 있느냐, 복이 될 수 있느냐, 그것을 요한계시록 1장 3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거룩한 것을 지키는 자가 뭐가 있다? 복이 있는 거죠. 즉 여호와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방법은 뭐냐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요. 아멘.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대적을 향하여 선포하게 되는 것. 그때 이 여호와의 칼이 우리를 지켜주는 칼이 되어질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위험한 건 뭐냐면 그 말씀이 가장 거룩한 것이 타락하면 가장 마성적이 되는 것처럼 정말 강력하고 정말 거룩하신 이 여호와의 칼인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오히려 순종하지 못하고 칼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거역하고 말씀에 불순종하고 말씀에 반하는 그런 삶을, 불순종하는 삶을 산다면 결국 어떻게 돼요? 그 말씀대로 내가, 말씀에는 축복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는 무엇도 있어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심판의 대상이 내가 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여러분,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축복 중에 축복이고, 그 여호와의 칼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음을 묵상하시면서 정말 그 특권을 우리에게 주심을 묵상하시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의 삶이 강력한 또 축복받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